지금 휴대폰을 사러 가는 길입니다. 아이폰 사러 가는데요. 작업지 휴대폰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여기 해운대인데 사하구 사하역이면 끝과 끝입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 지금 거리상으로 한 30km 정도 떨어졌네요. 저는 계속 갤럭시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이폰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아들 사주려고요. 아들한테 그냥 사주느냐? 그건 아니고요. 딜을 했습니다. 녀석이 아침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아이폰 사주면 뭐 해줄 거고 이러니까 아침 운동 한다고 하네요.
잠시 후 유턴 후 수영 강변대로에서
아들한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현우야, 전화했거든. 지금 사하역에서 만나기로 했어.
어,
걔 휴대폰 사면 약속을 지켜야지.
어,
자, 일단 이 아침 운동 한다고 했어.
어.
아침 운동 몇 시 돼서 일어날 거야?
한 7시,
한 7시 아니야. 정확하게 이야기해.
7시, 8시.
내 안 간대.
아,
정확하게 이야기해.
7시, 그래.
7시 무조건 알람 맞춘다. 니 휴대폰에.
어,
월, 화, 수, 목, 금, 토.
토는 아니라니까?
니 금요일날 나가서 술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토요일은 쉬어야지, 수만인데.
헬스클럽이 토요일 하면 토요일 운동해야지. 토요일도 하자. 일요일은 그래 쉬고.
목금 학교도 안 가는데 7시 일어나는 거면 토요일도 쉬어야지.
일단은 가면 월화수목금이고 7시 돼서 일어나고.
어,
근데 니가 7시 돼서 안 일어난다, 운동하러 게으름 부린다 그러면 어떻게 하노? 휴대폰 일주일 동안 압수다.
일주일 없어, 뭐. 초등학생.
아, 니가 운동하면 된다. 이거 월화수목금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알겠다.
정확하게 이야기해라. 약속 지킨다고. 약속.
음,
그럼 아빠 출발한다.
어,
자, 가자. 현우 휴대폰 사러.
좀.
임마하고 약속이 7시 돼서 일어나고, 만약에 운동을 빼먹거나 제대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이러면 휴대폰을 일주일 동안 뺏기로 했는데, 아, 내가 또 속아야 됩니까? 사람은 누구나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들한테는 이 아이폰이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뭐 부모가 한두 번 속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은데요. 이제 아들한테도 터닝 포인트가 필요한 시간이, 그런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은 뭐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외박하고 그런 날이 잦았지만 터닝 포인트가 되겠죠. 지금 추석이었어요. 이 광안대교가 꽉 막혔습니다. 아들하고 운동 약속은 달리기는 아니고요. <laughs> 저는 제가 생각할 때 30대 중후반까지는 40대까지라도 웨이트가 좋다. 저도 마라톤을 40세에 시작했습니다. 39세, 40세. 그때도 늦지 않거든요. 여러분도 저는 권하는 게요, 터닝 포인트를 가져라. 부모님이나 친구나 어떤 계기를 만들어 갖고 운동을 빡세게 시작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를 만들고, 그리고 운동을 할 때 한 30대 후반, 40대 초반 이때까지는 웨이트를 권합니다.
달리기는 40세 넘어서도 되고요. 50세 넘어서 운동을 시작해갖고 서브3를 50대 후반에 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선생님 다 왔습니다. 유턴하면 바로 3번 출구입니다.
아, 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3번 출구.
자, 3번역 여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에 목적지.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 사람이 아이폰. 아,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아이폰 14 프로 맥스 스페이스 블랙 256기가.
예. 예. 본래 이렇게 랩 씌워놓은 거 아닙니까?
그 복벽이는 제가 버렸고 항상 상태로 와가지고 이거는 이제 한번 뜯지 않으면 새거 사겠습니다.
아, 그럼 이 최근에, 예.
네네, 바로 새거.
알겠습니다. 얼마 입금 시켜드리면 될까요?
148만 원.
148.
네.
만원 더 깎아드리세요.
147 해드렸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선생님, 계좌번호 좀.
아, 네.
휴대폰 샀습니다. <laughs> 이제 이 녀석 운동시키는 일만 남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좀 더 바르게, 좀 제대로 살게 하려면요, 운동이 생활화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운동을 해야지 제대로 된 음식을 먹고 나쁜 음식을 자제를 하고, 그러니까 술, 담배 이런 거, 이렇게 몸이 발전되면서 혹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이러면서 몸이 발전이 되고 이러면서 사람이 좀 바른 길로 좀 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아, 아들이 좀 제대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응원 좀 해주십시오. <laughs>